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문학을 이제 시작해 보겠는데요. 자, 일단 문학에서 우리 시험에서 즉 묻고 있는 건 즉 문학의 일반론, 문학 일반론에 있어서 즉 문학의 개념을 파악하는지, 그리고 문학의 갈래를 이해하는지, 그리고 이제 가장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건 바로 문학 작품을 보는 관점, 즉 문학을 대하는 관점이 가장 시험에서는 빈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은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즉 밝혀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건데요. 자, 문학은 앞서 제가 우리 시험에서 문학도 독해의 일종으로, 즉 독해의 일환으로 출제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했어요. 이건 뭐냐면 문학이라고 해서 특별한 글로, 특별한 언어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일상어를 그대로 가져와서 작품 속에서 만들어내는데, 대신 문학은 무엇보다도 형상화하는 언어입니다. 즉 문학은 일반적인 글과 달리 형상화라는 작업을 하죠. 그래서 문학이란 형상화한 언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요. 그리고 글을 통해서 예술미를 즉 주는 거죠. 따라서 문학이 형상화를 한다라는 것은 즉 무슨 말이냐면 어떤 묘사나 또는 비유 등을 통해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나는 너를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은 즉 문학적 어떤 표현으로는 부족하고, 일상적인 언어라면 나는 너를 코끼리가 버터가 될 때까지 즉 좋아해 하고 이렇게 비유를 든다면 이는 문학적 언어에 더 가깝다라는 거죠. 그런데 현대의 그런 문학 이론에서는요, 그렇게 일상 언어에서 꼭 비유나 묘사가 두드러져야지만 그게 또 문학이다, 이렇게도 안 봐요. 그러니까 결국 문학이라는 것에 대한 우리의 이런 시선은 좀 고전적인 우리가 문학관념이라고 보고요. 현대에서의 문학 작품은 사실 이게 광고문인지 문학인지 구별하기가 어렵죠. 시에 써놓았으니까 시지, 이게 만약에 광고 문구에 들어간다면, 우리 그 광고 중에 그런 거 있죠. 이렇게 낯선 여자가 딱 지나가고 그 앞으로 또 어떤 여성이 서로 스쳐가면서 뭐 낯선 여자에게서 뭐 내 남자의 냄새가 난다, 뭐 이런 구절이면 이게 도대체 일상 언어에서 표현하기는 힘든 것이고 거의 뭐 문학적 표현이라고 봐야겠지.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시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광고라는 문맥 속에 사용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즘 문학의 정의는 이렇게 해요. 문학이란 결국 뭐냐? 동어 반복 같지만 문학이라는 맥락 속에, 문학작품이라는 그 맥락 속에 사용된 것이 사용되면 그걸 우리는 문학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문학작품에서의 맥락이란 곧 형상화가 두드러지고 그리고 실용적 목적보다는 예술성을 앞세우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이 문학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가? 우리 크게 즉 서정, 그리고 서사, 극, 교술이라는 4대 갈래로 문학의 갈래를 얘기합니다. 서정, 서사, 극, 교술. 먼저 서정, 서사, 극이라는 표현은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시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학자가 시학이라는 이 책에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가가 시학이라는 책에서 즉 시를 세 가지로 분류했어요. 이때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시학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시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요, 문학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문학을 즉 서정문학, 서사문학, 극문학으로 먼저 분류를 했고, 현대에 와서 교술문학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서정문학이란 곧 뭐냐? 노래하기 문학이다라는 거죠. 즉 운율을 갖추고 노래하기 문학, 즉 운율과 심상을 수단으로 하여 노래하기 문학, 이를 우리는 서정문학이라고 하고, 그 하위 갈래로 시가 있고 현대시가 있고 또 뭐 시조, 또 향가, 고려가요 등등이 이제 서정문학에, 즉 고려가요 등등이 서정문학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서사문학 하면 이야기하기 문학이죠. 서사문학은 이야기하기 문학이에요. 그래서 이는 주로 인물과 사건 그리고 배경이 등장해서 이야기를 전달하는 문학을 서사문학이라 하고, 결국 갈등을 드러내는 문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갈등을 즉 서술자가 이야기해주면 서사고요. 반면에 극문학은 그걸 보여주면, 즉 배우들을 통해서 보여주면 즉 이를 극문학이라 하죠. 그래서 보여주는 문학인 극문학은 주로 대화와 대사와 그리고 행동을 통해서, 대사와 행동을 통해 즉 그 갈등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서사문학이나 극문학은 모두 갈등의 문학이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은 서사문학은 서술자가 등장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라면 극문학은 배우가 나와서 보여주는 문학이다, 이렇게 즉 분류해 볼 수가 있고요. 끝으로 교술문학은 우리에게 즉 교훈을 전달하는 것이 주된, 그래서 전달하기 문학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일상적인 경험을, 일상의 경험이나 또는 철학적 사고 또는 사회적 문제를 화제로 삼아서, 사회 문제를 화제로 삼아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죠. 사실 이 교술문학을 문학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건 형상화가 일단 약하고요. 교술문학에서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술성이 다소 떨어지죠. 직접적인 교훈을 전달하기 때문에 예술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교술문학을 서구문학에서는 문학이라고 분류하지 않는 그런 또 특징을 보이지만 우리 현재 현대문학의 분류에서는 교술문학을 얘기하고 그 대표적인 게 수필이죠. 수필문학은 전형적인 교술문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문학의 4대 갈래에 대한 즉 이해를 해야겠고요. 자, 다음으로 여기 이런 말을 써놨죠. 문학이란 형상화를 통해서 예술미를 드러낸다. 그래서 우리가 이따 형상화의 방법, 즉 수사법을 좀 더 세밀하게 볼 거고요. 그 다음 예술미를 드러낸다 했는데 이 예술미를 다시 네 가지로 분류를 해요. 이걸 우리가 문학의 미적 관점이다 라고 합니다. 문학의 미적 관점. 그래서 숭고미, 우아미, 그리고 골개미, 비장미, 이렇게 네 가지를 우리가 문학의 미적 관점이라 하는데요. 숭고미는 결국 경건함을 드러내거나 어떤 이상을 추구하거나 또는 신앙심을 드러내면 그런 작품을 숭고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우아함이라는 것은 즉 안분지족의 태도 혹은 자연 친화의 태도를 드러낼 때 또는 언어미가 두드러질 때, 그래서 주로 우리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문학에서 이 우아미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개미라는 것은 주로 풍자와 해학이, 풍자와 해학이 두드러질 때 골개미가 즉 드러난다라고 하고, 주로 이는 그 평민문학, 즉 양반문학이 아닌 평민문학에서 골개미가 두드러지게 쓰여요. 자, 비장미는 한과 슬픔이. 요즘처럼 이렇게 끔찍한 사고들이 많을 때 우리가 그 형상화를 하는 작품들은 비장미가 두드러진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문학의 즉 4대 미는 숭고미, 우아미, 골개미, 비장미죠. 자, 다음에 이제 문학을 평가하는 관점, 문학 비평의 관점을 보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교재 우리 274쪽을 보시면요. 274쪽을 보면 문학 이해의 관점이 나옵니다. 자, 문학을 우리가 평가할 때는 우리가 평가라는 것은 반드시 어떤 기준을 정해두고 그 기준 속에서 즉 좋다 나쁘다 이렇게 비평을 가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한 관점을 가져야 되는데, 자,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내재적 관점과 그리고 외재적 관점이 있습니다. 내재적 관점과 외재적 관점이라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해봐야죠. 먼저 내재적 관점이라 하면은 오로지 작품만 보는 거예요. 즉 문학 작품에 쓰인 언어와 그리고 그 구조, 그래서 작품만 바라보는 것, 이것이 내재적 관점입니다. 오로지 작품에 사용된 언어와 구조, 즉 작품만 바라볼 때 이를 내재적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반면에 외재적 관점이다 하게 되면 즉 작가의 의도나 또는 독자의 반응 혹은 반영된 현실, 즉 작품에 반영된 그 현실을 고려할 때 이를 외재적 관점이라 하죠. 자, 문제는 이와 같은 관점이 여러분들 즉 이런 문학에 관련된 자습서나 그동안 중고등학교 때 뭐 김소월의 시가 있으면 그 시에 대해 이 시는 민요적 리듬에 의해 즉 화자의 슬픔을 애이불비의 태도로 승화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써놨다면 이는 철저하게 작품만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아, 내재적으로 즉 바라보고 있구나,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 또 예를 들어 김소월의 진달래꽃은 즉 화자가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의 슬픔과 한을 즉 형상화한 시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그때는 현실을 고려하여서 작품을 바라보니까 외재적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는 그 시나 소설에 대한 평가는요, 절대적인 게 아니고 어디까지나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떤 특징들을 잡아냈는가, 이런 상대적인 평가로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장 문학을 공부하는 나쁜 태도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수험서에서 바라본 그 문학 작품에 대한 평가가 마치 그 작품의 전부이냐, 그 작품에 대한 평가의 전부이냐, 이렇게 오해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런 작품, 수험서 속에 담겨있는 문학작품의 평가는 이런 여러 가지 관점 중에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이상의 관점들을 가지고 그 어떤 그 평가자가 평가를 해놓은 것이지 그게 절대적인 해석이 아니라는 것, 이걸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뭐냐면 우리가 수험서에 담겨있는 또 무슨 문학자습서에 담겨있는 그런 평가들은 그저 여러 평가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아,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이런 기준에서는 이렇게 볼 수 있구나 하고 참고 사례로 봐야지 그걸 절대적으로 보지 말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어떤 평가, 작품에 대한 평가는 내가 직접 해보는 것이 가장 좋고 내가 직접 하기에 뭔가 부족하니까 전문가들이 평가해 놓은 걸 즉 도움을 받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한 작품에 대한 철저한 분석 같은 것은 신경 쓰지 말고 두루두루 어떤 작품이 즉 시험에 나오든 내가 그 질문하는 바에 따라서 그 기준을 가지고 관점을 가지고 작품을 분석해보자, 이런 능동적 태도로 작품을 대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하고 공부하면서는요, 뭐 학원에서도 제가 그렇고 또 이 동영상 강의에서도 그렇고 어떤 특정한 작품을 철저하게 분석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아까 우리 독해할 때도, 지난 시간 독해할 때도 즉 어떤 한 가지 글을 가지고 무슨 중고등학교 때처럼 철저하게 따져보지 않은 이유는 우리 시험이 그와 같은 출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 준비란 그 시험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갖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작품에 대한 관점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즉 이와 같은 관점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걸 먼저 이해하고, 그리고 어떤 작품을 어떤 기준에서 바라보고 있는지 이걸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재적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을 절대론적 입장 또는 구조론적 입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 다음 작품을 절대론적 입장, 구조론적 입장에서 분석하고 있는 것, 그러면은 그 작품만 바라보고 있는 평가를 찾으면 되죠. 또 작가의 의도를 초점에 두면 즉 생산론적 입장 또는 표현론적 입장이다 라고 해요. 생산론적 입장, 표현론적 입장이라고 하고, 독자의 반응을, 즉 반응을 중심에 두고 보면 즉 효용론적 입장, 효용론적 입장 혹은 수용론적 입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반영된 현실을, 우리가 작품에 반영된 현실을 초점에 두면 이를 반영론적 입장 혹은 모방론적 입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시험 문제에서는 다음과 같은 관점 중 어떤 태도로 작품을 바라보는가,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주류를 이룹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은 관점에 따라 평가를 했을 때, 실제로 글을 비평하여 평가했을 때 그 비평의 종류로 내재적으로 바라보는 걸 형식주의 비평 혹은 즉 구조주의 비평 혹은 해체 비평, 이런 식의 즉 명칭을 붙이고요. 반면에 외재적으로 바라보는 건 즉 크게 보아 역사주의 비평 또는 사회문화 비평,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즉 평가의 이름을 명칭을 붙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비평의 종류는 사실 7급에서 가끔 물어보는 것이고요. 9급 시험에서는 이 앞부분에 여러분들이 관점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는 게 좋겠습니다. 자, 거기 274쪽에 먼저 어떤 예문을 주고 비평한 글을 주고 이것이 어떤 관점인가를 판단하는 거예요. 자, 봐볼까요? 거기 274쪽 맨 아래에 첫 번째 예문, 박찬명의 집에서 춘원이 구원을 받고 가족 대접을 받았다는 건 사실일 것이요. 그 딸과의 관련은 허구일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박웅진 진사이의 고아인 이영식이 구제되어 배움에 눈떴다는 것, 그 딸 영채와 그가 약혼하였다는 것, 서로 잊지 못했다는 것 등 무정의 인물 설정은 춘원에겐 자서전적 사실이다. 자, 춘원 이광수의 무정을 비평하면서 즉 이광수 자신의 개인적인 정기가 반영됐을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자, 어때? 작가를 고려하여 작품을 보고 있으니까 즉 표현론적 입장 혹은 생산론적 입장에서 본 거죠. 자, 275쪽에 이번에는 그 아래에 즉 반영론적 관점의 예문 하나 볼까요? 윤동주의 시를 1940년 전후의 역사적 상황과 분리시켜 이해하기는 어렵다. 그의 시 쉽게 쓰여진 시에서 육첩방은 남의 나라라고 한 진술은 자신의 나라가 따로 존재한다는 선언으로 광복의 열망을 표현한 것이다. 즉 윤동주의 작품을 평가하는데 어떤 입장에서 보고 있나요? 바로 시대를 드러냈다라는 반영론적 입장에서 작품을 본 거죠. 이해되죠? 자, 다음 페이지. 이번에는 276조 맨 마지막 예문을 보면 판소리 일반이 지닌 서사적 구조의 근본 원리는 정치적 긴장과 이완의 반복으로 요약될 수 있다. 가창의 형식과 내용의 양면에서 추출된 창과 안일이 그리고 비장과 골개의 구조는 엄밀하게 일치하는 것은 아니나 매우 흡사한 성격을 지닌다. 즉 청중의 정서적 관련을 강화했다가 늦추고 작중 현실에 몰입시켰다가는 해방시키는 것이다. 즉 청중, 작품, 유형, 구현 상황 그리고 창자의 장기에 따라 두 요소의 배분이나 견합 방식은 달라지지만 긴장, 이완을 반복시키는 수법은 늘 유지된다. 자, 주의해. 여기까지는 사실 어떤 관점에 의한 거야? 절대론적 관점, 구조론적 입장에서 쓴 거예요. 그런데 그 마지막 구절, 판소리의 특징을 지적할 때 흔히 청중을 울리고 웃기고 한다는 말을 쓴다. 이 부분, 즉 결국 판소리는 청중을 울리고 웃긴다. 그 청중에 대한 효과, 이를 드러내고 있으면 그 부분은 효용론적 입장, 수용론적 입장을 드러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277쪽에 즉 내재적 관점에 의한 예문을 하나 보면요. 서정주의 추천사를 주고 즉 278쪽에 다음과 같이 써놨죠. 이 작품은 그 부제가 말하고 있듯이 춘향의 독백으로 춘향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러나 이 작품을 이해하는데 춘향전의 이야기 전체를 자세히 알아야 할 필요는 없다. 다만 춘향의 괴로움과 인간적인 운명을 이해하는 것으로 충분하며 그것은 이 작품의 문맥 가운데서 충분히 나타나 있다. 그래야 이 작품을 끝까지 읽고 나면 여기 나오는 그네가 단순한 놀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춘향이 자기 자신의 괴로움과 운명을 벗어나려는 수단으로서의 그네임을 알게 된다. 작품 전체에서 네 번이나 되풀이되고 있는 밀어라 또는 밀어올려다오라는 간절한 부탁은 바로 그 괴로움의 정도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몸부림을 나타내는 것이다. 즉 철저하게 작품의 내재적인 요인만을 가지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런 관점을 우리가 내재적 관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오늘 문학 일반론에서 세 가지 배웠죠. 문학의 개념, 문학은 형상화한 예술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그리고 또 하나 문학의 갈래, 즉 서정, 서사, 그리고 극 교술로 나누어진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 얘기야. 바로 문학의 비평의 관점, 즉 문학을 바라보는 관점에는 내재적인 관점과 외재적 관점이 있고, 다시 내재적 관점은 절대론적 입장, 외재적 관점은 작가의 의도를 고려한 표현론적 입장, 독자의 반응을 고려한 수용론적 입장, 반영된 현실을 즉 우리가 고려하고 있는 모방론적 입장, 이렇게 구별을 해볼 수가 있고, 어떤 작품에 대한 평가는 절대적인 게 아니고 어떤 관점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것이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문학의 표현 기교, 즉 수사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